정확히 18개월 만에 복귀했습니다. 아프리카트윈 어드벤처 스포츠 CRF 1000L 이죠. 19년식이고 21,000km 탄 매물 보지도 않고 용달로 받아서 바로 명의 이전 쳤네요. 헤코앤베커 가드, 디젤 안개등, 트라텍 라이트 가드, 블랙박스 2채널, 더블 테이크 미러에 바크버스터, 너클 가드, 그리고 사이드 스탠드, extender, 2채널 블박. 번호도 좋네요. 6951. 타이어는 좀 쓰다가 <clears throat> on-road로 바꿀 거고, lube 자동 주입기도 설치되어 있고, 로브 3박스는 매물로 올려서 바로 팔았고, 기비 탱크백 있고, 이거 좋더라고요. 깨끗합니다.